한국에서부터 바리바리 챙겨온 선물 꾸러미를 푼다. 큰건 아니지만 식구들 한 사람 한 사람 떠올리면서 하나씩 장만해 놓은 것들이다. 제일 먼저 꺼내 놓은 건 홍삼으로 만든 건강 보조제. 음. 지난해 위 수술을 받은 엄마 기력 보충하시라고 챙겨왔다. 인삼 엄청 좋아 인삼 면 너무 좋아해요. 는 이번엔 아버지를 위한 선물. <놀람> <놀람> 음 <놀람> 음음음 동생들을 위해선 화장품을 준비했다. <놀람> 친정에올 때마다 어쩐지 산타클로스가 된 기분 <laughs> 선물 보따리를풀 때마다 <웃음> 웃음이 쏟아진다. 짓궂은 <웃음> <웃음> 준 장난으로 정점을 찍는 아버지다. 아려봐요방니 아이. 그거 까이이번이요내 이번엔 피부 관리사로 변신. <laughs> <laughs> 이팩피요 얼굴 시원하게. 식객 타게는 거, 그거예요. 음 식구대로 돌아가며 예뻐지는 중인데 뒷걸음질을 치는 조카, 동생의 딸이다. 오이. 음 시신 같다고. 음 <laughs>

웃다가 숨이 넘어갈 지경. 덕분에 피곤이 싹 날아갔다.